안녕하세요. 불꽃상상의 불꽃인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이벤트를 했는데요. 와, 진짜 넘치게 잘하네요. 와, 짭짭사우드도 나오고 타코 럭플이 나왔어요. 위층에도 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여기에도 있네. 타코 럭키블럭을 한번 까봐야겠죠. 제발. 오, lucky block. Lucky block이 나왔어요. Lucky block이 왜 나와? 나는 치킨 lucky block 좋아해. <gasps> 이벤트다. 이벤트. 우와. 휴지 타이머를 건너뛰었다. 버블 머신이 클랩. 우와, 여기 이거 라쿠카라치 나오는 거 아니야? 라쿠카라차. 이거 라쿠카라차 나옵니다. 뜨뜨뜨뜨뜨뜨뜨뜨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차. 왜? 아이, 진짜 이런 쓸모없는 거. 제발 나와라. 마다가스카르의 춤을 춰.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예 예예. 우와. 어. 오르칼라, 아, 오르칼라가 아니구나. 진짜. 6배의 운을 달성했네요. 타코 이벤트에서 엄청난 타코 이벤트 운으로 했네요. 럭! 그거 본바리. 루스는 말고 저는 lucky block을 구매하겠습니다. 와, lucky block 진짜 운이 좋죠? 아그라 아그라. 야, 개야, 나 내 길을 막지 마. 제발. 저기요, 저 가는데 하지 말아주실래요? 제발.
지라파 첼레스트 필요 없어요. 오, 두 개 또 나왔고, 1, 2. 아니, 저건 단 하나에 있을 수 없는 저런 lucky block이 안 돼, 내 거야! 아, 이거 신화 lucky block이구나. 신화 lucky block이네요. 아깝구만요. 캐시달로. KK 캐시달로 안녕 너도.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차 여러분들. 저기요, 저 시원이 타코님인데 추가한 적이 없어요, 마님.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차. 안녕하세요, 스미님. 예. 염. 오. 우와. 버블검 그라이프시 메두시. 우와. 그리고 바기 바기. 그리고 바기 바기는 에이, 진짜. 왜 너요, 왜? 여러분들, 우와. 야미, 세미님 이거 다 먹으세요. 트랄라레로 트랄라라. 이거 쓸모없으니까. 아니야, 이거 내 환생제조야. 어차피 근데 환생제조보다 좋은 게 중요하잖아요. 으! 피했고요. 휴, 다행이다. 타코블럭.
너, 어, 너 말고. 근데 내 다이아몬드. 우와.
Perrito burrito.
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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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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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발. 우와. 에코 가발. 우와. 우와. 베리 베리 비구스 티구스 보이구스 봄비구스. 우와. <laughs> 우와.
Los Lucky Blocks.
Go.
Los Lucky Blocks.
I'm gonna die. That go. Don't need gas quiet. Just open your mouth. Go close your eyes. It's raining taco. It's raining taco. Oh. 그래. 여기에서 완전 황제를 데리고 있어요. 바닥에 쓸모없는 것. 안 돼. 흐흐흐. 흐흐흐. Help me. Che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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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se. Ooh, raining tacos. Ooh, raining taco. Ooh, ooh, it's raining taco.
Trippi troppi troppa trippa.
Raining taco.
Trippi troppi troppa trippa.
It's raining taco.
흐흐흐. 우와. 세미가 이 눈을 부셨네요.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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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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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가 또 나왔어요. 든드든든든든든든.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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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업데이트. 아, 타코 안 나와요. 이게 좀 안 좋은 것들만 해볼게요. 밤부사후르? 저기요, 밤부사후르 말고요. 카푸치노 아사신, 오, 타코, 카푸치노. 밤부사후르? 안 사요, 안 사. 시크릿 사겠습니다. 저. 시크릿 아니면 저는 OG 등급에 삽니다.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브레인을 훔치기 위해서 타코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타코 이벤트 정말 쓸모있네요. 지금 한시라도 놓치지 말고 참여해보세요. 그럼 안녕.